X에 대한 연립부등식. 자, 처음 식을 요거를 기역이라고 두 번째를 니은이라 합시다. 만족시키는 모든 x 값의 범위가 x가 p보다 작다. 그러면 p면은 자, 이렇게 돼야 되잖아요. 그죠? 옳은 것만을 보기할 수 있는 대로 고른 것은, 자, 기역 니은식을 한번 해석을 해봅시다. 자, 첫 번째, 자, 기역 니은이 모두 2차식일 경우, 자, 이럴 때 2차식이면은 a가 0이 아니고 기역에서, 니은에서는 a 플러스 b가 0이 아니겠죠. 자, 이 경우에 그리고 기역에서 a가 0보다 크다. 자, a가 0보다 크다 이렇게 하면은 부등호가 그대로 될 거기 때문에 오물인 형태가 될 거잖아요. 그죠? 자, 니은에서 a 플러스 b가 0보다 크다. 이 경우도 마찬가지로 이런 경우를 이런 식으로 되겠죠. 이런 경우도. 자, 이 두 개 공통 범위 보면은 이런 식으로 되고 이런 식으로 됐다 하면은, 자, 이런 구조가 안 됩니다. 이런 게 나올 수가 없어요. 자, 안 되고. 자, 두 번째, 기역이 A가 0보다 크고, 자, 이럴 때는 이렇게 되겠죠? 니은에서 A 플러스 B가 0보다 작다. 자, A 플러스 B가 0보다 작으면 이게 음수면은 마이너스를 곱해갖고 이런 식으로 바뀌지게 만들잖아요. 그죠? 그래서 이거는 이렇게 양쪽으로 벌리게 됐죠. 자, 이것도 공통 범위를 좀 표시를 해보면은 뭐 이런 꼴이 됐다면은, 자, 이렇게 되기 때문에 또 이러한 꼴이 안 되죠. 나올 수 없습니다. 이것도. 자, 그러면 기역에서 A가 음수고, 음수면은, 자, 이것도 마이너스를 곱해서 처리해야 되기 때문에 부등호가 바뀔 거 이런 식으로 될 거라. 니은 A 플러스 B가 양수다. 그러면은 이런 식으로 되겠죠? 자, 이것도 1이 되고 1이 되고. 자, 그럼 뭐 이런 식으로 됐다 하더라도, 자, 어쨌든 이 구조가 나올 수가 없습니다. 계속, 그죠? 좀 더 이게 지금 해당 안 되죠? 부적합합니다. 자, 그럼 기역이 A가 음수고, 자, 이때 이런 식으로 될 거고, 니은식에서 a 플러스 b가 0보다 작다 이렇게 하면은, 자, 이것도 이런 식으로 될 거라. 어쨌든 요거 공통 범위를 구하게 되면은 뭐 이런 구조로 되어서 공통 범위가 뭐 이렇게 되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되죠. 어쨌든 이러한 것은 나타나지 않습니다. 자, 이것도 부적합합니다. 자, 그러므로 두 식 모두 2차식이 아니란 소리죠. 모두. 그러면 이제 두 식이 모두 1차식일 때를 한번 봅시다. 자, 두 번째, 기역, 니은이 모두 둘 다 1차인 경우, 1차면은 기역에서 A는 0이 돼야 되고 니은에서 A 플러스 B는 0이 돼야 되죠. 자, A가 0이니까 여기에서 B는 0이 됩니다. 자, 이렇게 되면은 기역을 보게 되면은 기역식에 A가 0이면은 0, 그 다음에 B도 0, 0, 0 다 대입하면 1 남고 0보다 작다. 자, 모순이 발생하죠. 자, 안 됩니다. 자, 둘 다 1차도 또 아니네. 그러면은 세 번째, 둘 중에 하나가 1차가 돼야 되는 거죠. 그러니까 먼저 기역이 1차인 경우 먼저 해봅시다. 그렇게 되면 기역이 1차면은 A는 0이 되겠죠. 그죠? 그럼 기역식은 A는 0이 되면은 0, 0 대입하면은 bx 플러스 b 플러스 1 이렇게 되고, 이것이 0보다 작다 이렇게 되고, bx 마이너스 b 마이너스 1 이렇게 되죠. 자, 그리고 우리 지금 구하고자 하는 이 구했을 때의 공통범위 해가 x가 p보다 작다 이런 구조가 돼야 되니까, 어쨌든 이 1차에서 한쪽으로만 발생하잖아요. 그죠? 1차는 그죠? 1차는 뭐 이렇게 되거나 이렇게 되거나 하니까 어쨌든 이거는 구조가 맞아 떨어져야 됩니다. 이거 지금. 그럼 여기가 부등호 표시가 이렇게 됐잖아요. 그죠? 이거 딱 맞아 떨어지죠. 그러므로 이거는 b가 양수가 돼야 되겠죠. 그죠? 그렇게 되면 양변을 b로 나누면은 이렇게 b분의 마이너스 b 마이너스 1 되잖아요. 자, 그러면 됐죠. 그죠? 되고, 자, 이 표시를 해보면은 이거는 자, 1이 되지. 1이 되겠고 뭐 이런 식으로 될 거라, 그죠? 여기가 b분의 마이너스 b 마이너스 1 이런 구조도 되죠, 그죠? 자, 이렇게 되고, 그럼 니은에서 보게 되면은 니은에서 a가 0이기 때문에 이렇게 되죠. 니은은 bx제곱 플러스 b 플러스 1 x. 자, a는 0이고, 자, 이렇게 됩니다. X로 묶으면은 bx 플러스 b 플러스 1 이렇게 되고 0이 됩니다. 자, 이게 0하고 x는 0하고 마이너스 b분의 b 플러스 1이 되는데, 지금 b 같은 경우에는 지금 양수였잖아요, 그죠? 이게 양수니까 자, 이거는 지금 음수가 됩니다. 그러면 이거는 음수니까 마이너스 b분의 b 플러스 1보다 크고 그 다음에 x가 0보다 작다 이렇게 되죠. 자, 이 경우는 그러면은 마이너스 b분의 b 플러스 1보다 크고 0보다 작다 이렇게 되는데, 자, 이 두 개가 공통 범위를 구하게 되면은, 공통 범위 구하면은 지금 할게요. 이게 이거죠. 이게 바로 마이너스 b분의 b 플러스 1이니까 자, 이렇게 됩니다. 공통 범위가 발생을 안 합니다. 자, 모순이 또 발생하죠, 여기서. 그러면 이 경우도 아니란 소리죠, 그죠? 자, 네 번째, 이번에는 니은식이, 니은이 1차인 경우. 1차가 되면은 a 플러스 b는 0이 되겠죠? 0 되고 0 되고. 그러므로 x 플러스 a가 0보다 작다 이렇게 되고 x가 마이너스 a보다 작다 됩니다. 자, 기역식 같은 경우에는 0, 0 되고 나면은 ax제곱 플러스 1이 0보다 작다 이렇게 됩니다. 자, 이럴 때 그 a 부호에 따라 또 달라지겠네요. 자, 두 가지 경우 a가 0보다 클 때, a가 0보다 크게 되면은 자, 이것은 이런 식으로 되겠죠. 그죠? 이런 꼴로 되는데, 지금 x가 마이너스 a보다 작다 했는데, 만약 이렇게 되고 이런 식으로 됐을 때 이 두 개 공통 범위는 이게 되면은 또 이것도 마찬가지로 x가 p보다 작다는 구조가 될 수가 없어. 부적합. 그럼 a가 0보다 작게 되면은 자, 지금 마이너스를 다 곱해서 양수화를 해줘야 되죠. 마이너스 ax제곱 마이너스 1 0보다 크다 이런 구조가 되는 거야.
자, 이 양수입니다. 이거는 양수. 이렇게 해줘야 됩니다. 자, 이럴 때는 이것이 이런 식으로 될 거잖아요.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되고, 그 다음 x가 마이너스 a보다 작다 이런 것이 뭐 여기에 있다 치면은 이런 구조가 되어서 만들어질 수가 있다는 거지. 그러면은 이런 구조가 된다는 거지. 되죠? 적합합니다. 결국은 뭡니까? A가 음수 그리고 니은이 1차 구조가 되어야 되고, 그러므로 A 플러스 B가 0이 되어야 되겠죠. 자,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제 문제로 가서 보기로 가서 기역을 보게 되면 A는 마이너스 1이랬죠. 자, A가 마이너스 1이면은 여기에 대입을 합니다. 자, 여기에 대입하면은 X가 1보다 작다 이렇게 나오고, 그 다음 여기 식 있죠? 여기에 또 대입하는 거야. 여기에 대입합니다. 이렇게 녹색으로 표시합시다. 대입하게 되면은 마이너스 1 대입하면은 x제곱 마이너스 1이 0보다 크다 이렇게 되죠. 자, 이거는 x제곱이 1보다 크다. 즉 이거는 x가 마이너스 1보다 작거나 또는 x가 1보다 크다 됩니다. 자, 이 두 개의 공통범위 1보다 작고, 그 다음에 마이너스 1은 여기죠. 마이너스 1보다 작거나 또는 1보다 크다 이렇게 하면은 마이너스 1보다 작다. 자, 이게 공통범위가 생기네. 그죠? X가 마이너스 1보다 작다 되는 거고. 자, 그럼 이 공통범위 생겼으니까 그때 x가 p보다 작다 했으니까 p가 마이너스 1이 됩니다. 기역 맞습니다. 그리고 b가 0보다 크냐 물어본 거잖아요. A 플러스 b가 지금 0이잖아. 이게 보면은, 그죠? A 플러스 b가 0이기 때문에 여기서 b는 마이너스 a죠. 우리 조건에서 a가 뭐였죠? 0보다 작죠? 0보다 작으니까 B는 마이너스 일단 뭐 대입을 해도 되고, 그러나 이제 우리가 B가 마이너스 A니까 A가 0보다 작은 것을 이용하면은 이게 마이너스를 양변에 곱하게 되면은 이렇게 바뀔 거고, 자, 마이너스 A가 B잖아요. 그럼 B가 0보다 크다 되죠. 이렇게 니은 맞습니다. 이렇게 해서 자, 이제 디귿 A 세제곱이 마이너스 1 이하이다 이랬는데, 자, 이 반례로 한번 들어봅시다. 반례로 A가 마이너스 4분의 1이면은 이게 A 세제곱을 하게 되면 마이너스 64분의 1이니까 마이너스 1보다 크죠? 그죠? 근데 만약에 A가 마이너스 4분의 1인데도 성립을 하면은 반례가 되어서, 자, 이건 거짓이 되는 거지. 그죠? A 세제곱이 마이너스 1 이하를 만족시키지 않습니다. 이거 A는 마이너스 4분의 1이. 자, 그럼 A가 마이너스 4분의 1을 또 여기에 또 대입해 봅시다. 대입하면은 X가 4분의 1보다 작다 이렇게 되는 거고, 또한 여기에 또 대입해야 되겠죠. 이게 대입하면은 4분의 1 x제곱 마이너스 1이 0보다 크다 이렇게 되는 거고, 4 곱하고, 자, 이항하면 x제곱이 4보다 크다 되고, 이 범위는 x가 마이너스 2보다 작거나 또는 x가 2보다 크다 이렇게 됩니다. 자, 수직선상에 나타내면 x가 4분의 1보다 작다 이렇게 되잖아요. 그죠? 그 다음 x가 마이너스 2보다 작거나 또는 x가 2보다 크다. 마이너스 2가 여기쯤 되고 2가 여기 되잖아요. 자, 이렇게 되어서 x가 마이너스 2보다 작다. 자, 이거 만족하죠? 그러니까 즉 이것이 성립 안 하는 요 마이너스 4분의 1이 돼도 이런 구조로 x가 마이너스 2보다 작다는 구조가 되니까 반례가 되죠. 그래서 항상 이건 뭐 마이너스 2보다 이하다라고 볼 수 없는 거지. 그래서 디귿은 그래서 틀렸죠. 기역이 되니까 답은 2번이 됩니다.